세상의 평화를 위한 기도로 영광송을 세 번 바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하느님, 영원한 구원의 보증인 성체를 받아 모시고 비오니 구원의 축제일이 가까워질수록 더욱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의 성탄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도록 도와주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사랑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구십칠 번입니다.
이 세상 만민들이 구원을 바라며 주 예수 메시아께 이 땅에 구하니 주 안에 참된 삶 누리게 하소서. 구원의 메시아 어서 임하소서. 이 세상 어두운 맘을 멀리 쫓으시고 이 땅에 등불 되어 우리에게 오시니 진리의 빛 따라 살게 하소서. 구원의 메시아 어서 임하소서. 이상으로 대림 제사 주일 미사를 마칩니다.